오늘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어, 야곱은 하나님께 씨름하며 기도했습니다. 매달려서 기도를 들어달라고 축복해달라고 하나님을 붙잡고 늘어졌고, 그 간절함이 씨름하는 것 같이 또 싸우는 것 같이 보일 정도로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이 기도를 통해서 야곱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이름도 새로운 이름을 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이라는 새로운 이름도 허락해 주셨지요. 그 이후 그 다음 날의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야곱은 기도했고 응답받았으며 그 응답이 어떻게 이루어질까를 기대하면서 또 혹시나 안 되면 어떡하지를 걱정하면서 첫날 하루의 발을 또 띄고 있습니다. 얍복나루를 건너서 이제 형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미리 해결하여 주셔서 형과의 만남 속에 전혀 문제가 없음을 느끼게 되었지요. 우리들 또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하며 살다 보면 하나님이 모든 문제를 미리 해결해 주시는 역사를 보기도 합니다. 우리는 스스로 참 많은 걱정을 하죠. 저는 이천이십오 년을 시작할 때도 그랬습니다. 올 한 해 하나님 어떻게 해주셔야지, 안 그러면 큰일인데. 올 한 해 교회는 더 부흥되어야 하고 성도는 더 성장해야 되고 복음 전하고 전도하고 선교해야 되고 올 한 해는 하나님이 또 이렇게 다 역사해 주시지 않으면 큰일인데, 이런 걱정으로 시작을 하죠. 그렇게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고 한 해를 하나님께 맡기면서 그렇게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지요. 그래도 아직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있고 하나님의 섭리를 보고 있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기대하고 나아왔더니, 기대하고 살다 보니 오늘에까지 이르렀지요. 우리도 모두 다 그렇다는 겁니다. 점차 늘어가는 성도님들, 또 점점 성장하는 모습들, 여러 논의와 여러 회의 속에서도 한마음으로 이끌어주시는 하나님, 그리고 선교, 전도, 또 여름 사역, 모든 사역을 이루어주시는 하나님의 모습, 그 모습 속에 하나님을 찾아보면서 감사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미리 하나님이 다 해결해 주시기 때문에. 열심히 기도를 한다 해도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해결하심을 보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이 인도해 주실 것을 믿으며 말씀을 보고 하나하나 우리의 삶을 돌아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하나님은 미리 일하사 모든 상처를 해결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복은 미리 해결하심입니다. 과거의 상처와 문제를 모두 해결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이죠. 야곱과 에서는 과거부터 있던 문제가 있었어요. 서로에 대한 상처가 있습니다. 야곱은 형 걸 뺏어서 도망한 자이고 형은 야곱을 죽이겠다고 쫓던 사람입니다. 그렇게 모두 서로에게 상처가 있어요. 축복과 장자것을 빼앗은 야곱에 대한 분노와 원한이 있고, 또 야곱은 그것 때문에 자기가 죽을까 걱정돼서 도망했던 사이, 이 여러 과거에 있었던 문제. 하지만 오늘 말씀을 보니까 서로 얼굴을 보고 그 얼굴을 보자마자 이 모든 문제가 아무것도 아니었음을 깨닫게 되는 역사적인 순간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삼 절 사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죠. 본문 삼 절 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자기는 그들 앞에서 나아가되 목을 어긋맞추며 그와 입맞추고. 네, 죽이겠다고 화를 내는 에서가 없어요. 형 에서가 나를 죽일까 걱정하던 야곱의 모습도 없습니다. 서로 얼굴을 보자마자 그리움에 서로 울고 울며 안아주고 그렇게 문제가 해결됩니다. 이미 해결된 것이죠. 먼저 하나님은 야곱을 바꾸셨습니다. 모든 가족 뒤에 맨 꼴찌로 자신의 생명을 위해서 모든 가죽, 가축, 그리고 가족 다 먼저 보내고 맨 마지막에 쫓아오던 야곱의 모습이 바뀌었어요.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것을 믿게 되니 가족 맨 앞에서 나아가기 시작합니다. 야곱이 완전히 바뀌었죠. 얍복강가에서 기도하며 축복을 받은 이후 야곱은 변했습니다. 형을 대면할 용기를 갖게 됐어요. 이제 하나님께 맡기자. 그러면서 하나님께 나아가죠. 또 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에서의 상처는 이미 하나님이 시간 속에서 해결하셨어요.
과거의 그 오래전의 일들 때문에 미워하던 그 모습이 점차 본인 스스로가 시간 속에 있으면서 그러지 말아야지, 동생에 대한 그리움이 생기고 동생에 대한 불쌍함이 생기면서 점점 점점 에서의 마음도 이미 해결이 되었습니다. 장정 사백 명을 거느리고 왔다라는 것에 야곱은 두려움을 느꼈는데 에서는 전혀 죽일 의미와 마음이 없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동생을 보자마자 울면서 안아주고 서로 친밀한 마음으로 예전 그 형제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상처는 다 해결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이 미리 다 해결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야곱에게 고향 땅으로 가라고 할 때부터 이미 다 해결됐음을 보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신 것이죠. 그리고 이 어려움과 고비 속에서 야곱을 단련하사 더 뜨겁게 기도하게 만드시고, 그러면서 이 해결된 역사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만들었습니다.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이죠. 하나님이 미리 해결하셨다는 거예요. 이것이 너무나 큰 은혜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이 먼저 가서 해결하신다라고 하신다면 그게 얼마나 큰 은혜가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해결하시는 거예요. 과거에 문제 없는 사람이 누가 있으며 과거에 죄 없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모두 다 그래요. 예전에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정치인들 보면 다 잘못한 사람처럼 보이지만 정치인만 그런 게 아니다. 우리도 그렇다. 정치인들만 자기 권력으로 나쁜 짓을 한 게 아니라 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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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면 흠은 다 나오게 돼 있다. 작은 흠을 완전 크게 만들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도 우리가 정치권에서 후보로 나간다, 뭐 장관 후보가 됐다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 앉혀놓고 국회의원들이 쭉 앉아가지고 여러분들의 책을 찾으려고 난리를 칠 겁니다. 그러면 책이 없을까요? 분명히 나오죠. 과거에 네가 옛날에 그랬다며. 과거에 옛날에 너가 그 옆에 있는 이웃집 누구랑 싸웠다며. 뭐 다 나오는 거예요. 그냥 싸우고 그들끼리 풀었어도 옛날에 싸운 거 들춰서 너는 싸움을 좋아하는 자 이런 식으로 바꾸고 만들면 우리도 똑같아요. 우리의 과거가 우리의 과거가 모든 사람들의 과거가 다 비슷하다는 말입니다. 물론 진짜 나쁜 놈들도 있긴 하지만 우리도 그래요. 과거 속에 문제없는 사람이 어디 있으며, 과거 속에 부딪히지 않은 사람이 누가 있으며, 고집 부리지 않은 자가 누가 있고, 또 그 안에서 문제를 일으키지 않은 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이 미리 해결하신다는 거예요. 그 과거의 문제들을 다 다시 해결하시고 사랑으로 덮으시고 긍휼의 마음을 주시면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다 해결하시는, 미리 해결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 이게 우리에게 얼마나 큰 은혜냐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의 과거를 생각하면 어찌 앞설 수 있겠습니까? 저도 그래요. 저도 제 옛날 모습을 여러분들이 모두 알고 제 원래 모습을 여러분들이 모두 알고 있다면 제가 어떻게 이 위에서 설교를 할 수 있겠습니까? 다 사람들이 그럴 거예요. 너나 잘해라. 설교하고 있는 너나 똑바로 살아라. 그러지 않겠습니까? 과거를 보면 항상 문제투성인데 제 많은 나의 모습을 발견하는데 그 모습을 하나님이 미리 해결하시는 거예요. 긍휼의 마음을 주시고, 아유, 사람이 다 그렇지 뭐 이러면서 덮어주기도 하고 사랑으로 품어주면서 그렇게 사람을 세워서 지금 제가 여기서 말씀도 전하고 아는 척도 하고 막 이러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우리의 과거의 문제도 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니 하나님이 해결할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부침의 역사, 어려움의 역사, 죄의 역사, 흔들림의 역사 속에서 하나님이 가만히 계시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다 변화시키고 움직이시고 활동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바꾸고 우리의 생각을 바꾸며 우리 안에 사랑을 더하셔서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것이다 라는 거예요. 저도 그렇습니다. 예전에 군대에 있으면서 아, 쟤는 내가 다시 만나도 죽이고 싶다라고 하는 선임이 있어요. 전 지금도 늘 설교 때 한 번씩 얘기를 해요. 저놈은 내가 다시 만나면 어떻게 할까? 죽이고 싶다. 저걸 가만 냅두면 내가 사람이 아니다. 그때는 내가 계급 때문에 그랬고 이제는 내가 가만두지 않으리라. 그 마음이 있었는데요. 또 시간이 지나니까 좀 바뀌어요. 아휴, 걔도 군대에서 얼마나 힘들었으면 그랬을까? 이런 생각이 갑자기 들면서 불쌍해지고, 아휴, 그래, 그도 힘들었을 거다. 이렇게 또 마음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만나면 어떨까? 정 십 년 전만 해도 반드시 죽였어요. 반드시 한 대는 때렸고 내가 죽더라도 한두 대는 때렸을 거예요. 근데 또 십 년 후가 되니까 에이 뭐 그냥 웃으면서 얘기할 것 같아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인가 봅니다. 과거에 정말 죽을 죄를 짓게 지었던 그도 그냥 용서해주는 이 마음이 생긴다는 것도 은혜 아니겠습니까? 하물며 정말 작은 것을 범하고 정말 작은 실수를 범한 그들을 우리가 왜 용서하지 못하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또 시기를 살고 또 시간을 살다 보면 하나님이 덮어주시고 화해시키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겁니다. 과거의 문제를 그냥 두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하나씩 다 해결하셔서 이제는 손잡고 기도도 하게 하고 이제는 서로 하나의 교회로 세워주시기도 하면서 그렇게 하나님이 역사해 주실 겁니다. 그러다 보면 성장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나아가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옛날에 내가 왜 그랬을까 하면서도 또 지금이 너무 좋다 하는 순간이 찾아오게 될 겁니다. 이 하나님의 미리 해결하심, 이 미리 해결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오늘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해결을 보게 되었다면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되느냐? 기쁨으로 누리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해결을 하나씩 하나씩 보게 되면 감사할 줄도 알아야 하고 기뻐할 줄도 알아야 하고 행복해 할 줄도 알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야곱이 형 에서를 만났고 서로 울며 모든 것을 털어낸 이후에 함께 웃을 수 있게 만드신 하나님의 은혜를 보게 되었어요. 그때 형 에서에게 자신의 재산을 나누어 주면서 이 기쁨을 누리자, 이 재산을 내가 당신에게 주겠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서로 화합하고 기쁘고 누리고 있는 야곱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본문 십일 절의 말씀. 우리 본문 십일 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죠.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그에게 강건함에 받으리라. 네, 야곱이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야곱이 어떤 인물이었냐? 그 전에는 내 재산 형한테 다 뺏길 수 없으니 두 떼로 나눠가지고 한 떼가 형한테 걸리면 그것만 주고 다른 한 떼로 내가 도망하리라, 요렇게 생각했던 이예요. 그게 야곱입니다. 근데 오늘 미리 해결하시는 하나님을 만났어요. 미리 형제의 모든 상처와 문제를 해결하시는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러니까 야곱이 변해요. 변해갖고 뭐라고 얘기하냐?
형님, 내가 형님한테 내 재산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나오는 거예요. 에서는 계속 만류해요. 그러지 마라. 나도 많다. 나도 있어. 그러지 마라. 근데도 계속 야곱은 아, 내 예물을 받고 그걸로 화합의 증거를 삼고 함께 누리고 기뻐합시다. 우리 함께 지금 모여있는 우리 내 가족들, 내 수아들, 그리고 당신의 수아들 다 함께 누리고 기쁘며 우리 오늘 즐기는 날이 됩시다. 그러면서 재산을 줘요. 이게 너무나도 달라진 모습이죠. 야곱은 그러니까 어떤 존재였냐? 하나님이 해결하심에 감사하면서 드리는 거예요. 단순히 형만 준 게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함께 누리자, 기쁨을 누리자, 함께함이 즐겁다, 지금 이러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해결을 보면 우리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누릴 줄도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해결, 하나의 해결이 되면 그 다음 것도 해결해 주세요만 계속 생각하고 살면 안 돼요. 맨날 문제만 보면서 살면 힘들기만 하죠. 맨날 문제만 보면서 이 문제 끝났으니까 다음 문제, 다음 문제 끝나니까 그 다음 문제 계속 이러고 있으면 행복하지 않아요. 하나의 문제가 해결됐을 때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서 또 하나님을 찾으면 되는데 그게 안 돼서 문제죠. 이번 여름에 제가 좀 그랬어요. 수련회를 딱 시작합니다. 청소년처, 아동처 수련회가 첫 번째 순서였어요. 그 수련회가 다 끝났어요. 너무 감사하면서도 혼자 드는 생각이, 아유, 이제 씨더블유티 전도를 잘해야 될 텐데. 또 씨더블유티 전도를 또 해요. 또 막 와서 막 팔십삼 명의 영혼을 붙잡고 복음을 전하고 갔어요. 얼마나 좋아요. 아, 너무 좋다. 너무 감사하다. 그럼 감사한 걸 막 누리고 즐겨야 되는데 그 다음에 선교를 잘 가야 되는데 이것도 잘못 갔다 오면 큰일 나는데 지금까지 쌓은 거 다 무너지는데 막 이렇게 걱정만 하고 있어요. 선교 갔다 온 다음엔 또 무슨 생각을 하느냐? 아이고, 이거 이제 또 나 휴가 간 비어있는 시간 또 뭔 일 터지면 안 되는데, 장래 나면 안 되는데, 혼자 또 그러면서 걱정. 일찍 왔어요. 목요일 날 와가지고 금요일 토요일 출근해서 설교 준비하고 이제는 뭔 일이 터져도 되지 뭐 이러고 있다가 오늘 맞았어요. 그리고 또 혼자 또 걱정합니다. 아, 이제 유치처 여름 캠프가 남았는데. 걱정만 하면 누리질 못해요. 걱정만 하고 있으면 계속 그렇게만 살아요. 걱정과 염려로만 삽니다. 근데 사실 돌아봤더니 얼마나 큰 은혜가 있었는지. 아동처하고 청소년 청년처 연합 수련회가 다 끝나면서 많은 영혼이 참석하고 그 안에서 도전받고 이렇게 해보자 저렇게 해보자 움직이는 청년 청소년들, 또 아동처 우리 선생님들 식구들이 있어요. 보면서 얼마나 즐거워요. 누려야죠. 기뻐야죠.
요번에 또 선교를 갔다 왔어요. 너무 아쉽지만 한 분이 또 아프셔갖고 못 가서 전 그게 제일 마음에 걸렸는데 그래도 어쨌든 갔다 왔습니다. 갔다 온 대원들은 그래도 은혜 받았대잖아요. 선교 보고 예배를 드리면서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 하나님이 역사하셨구나. 그럼 누리면 돼요. 즐기면 돼요. 감사하면 돼요. 그 감사의 마음으로 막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경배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게 좋은 거예요. 그런 인생을 살아야 해요. 오늘 야곱이 그 인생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니 우리도 좀 그래야 됩니다. 너무 인색하게 또 내 돈은 또 안 꺼내려고 하지 마시고, 야, 기왕 기분 좋다야 오늘 커피 내가 쏜다 이러면서 즐기면 얼마나 더 행복합니까? 그렇게 나아가야죠. 그렇게 살아야죠. 그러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얘기해 주시는 건 뭐냐면, 하나 끝났다고 다음 문제만 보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 끝났으면 기뻐하라는 거예요. 즐거워하라는 거예요. 누리라는 거예요. 신앙은 누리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누리고 기쁘고 즐거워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맨날 하나님 쫓아가서 이거 안 돼요, 저거 안 돼요 하면 얼마나 짜증나요. 하나님께 나가서 누리고 즐겨야 돼요. 이번 휴가 때 제가 억지로 우리 애들을 데리고 가족을 데리고 레고랜드라는 데를 갔어요. 저희 첫째가 이제 중학교 일 학년이 되니까 아, 이제 레고랜드 더 크면 못 가겠다 싶어갖고 지금이라도 가자. 뭐 갔지요. 둘째가 계속 짜증을 내요. 덥다. 너무 뜨겁다. 가기가 싫다. 걷기가 싫다. 계속 아이스크림만 먹. 그걸 보면서 저는 화가 나가지고 다시는 얘 안 데리고 온다. 이런 걸 왜 데리고 왔지? 나름 기분 좋게 하려고 데려왔는데, 나름 지 때문에 왔는데, 나는 지금 운전해서 피곤해 죽겠는데 이러면서 막 저도 짜증이 나요. 그렇죠. 하나님 앞에 함께 동행하며 하나님과 함께 사는 존재가 맨날 짜증만 내요. 기도하면서 하나님 오늘 왜 이렇게 더워요? 비 오면 하나님 왜 오늘 비 오는 거예요? 짜증나게. 계속 그렇게 불평과 불만으로만 기도하고 불평과 불만으로 문제만 해결하게 해달라고 하나님을 찾으면, 물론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지만 얼마나 짜증나겠어요. 와, 오늘 이게 너무 좋아요. 아, 이게 해결돼서 너무 기뻐요. 아, 이게 너무 이렇게 이렇게 해결돼서 너무 좋아요. 기뻐요. 막 즐거워요. 오늘은 막 하나님 뭐 해줄까요? 막 이렇게 살아야 하나님이 행복하지 않겠어요. 지금 오늘 모습을 통해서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새옹지마라는 단어가 있죠. 인생사 새옹지마. 뭐 말이 도망가니까 말 없어졌대. 아이 뭐 또 말 없어지면 뭐 어떠냐. 또 뭐 또 좋은 일이 있겠지. 그럼 또 말이 또 다른 말을 끌고 왔어요. 또 여친 말을 끌고 오고 하면서 아 이제 말 너 당신 복 받았다 그러니까 뭐 또 좋은 일이 있으면 나쁜 일도 있겠지. 계속 반대 문제로 <laughs> 살아요. 근데 저는 그리스도인은 이 새옹지마에 하나를 더 더했으면 좋겠어요. 어떻게든 하나님이 선하게 만드시겠지. 어떻게든 하나님이 미리 해결하시겠지. 그 믿음으로 누리는 겁니다. 하실 거예요, 하나님. 그 하나님의 하심을 기대하며 기뻐하시고 즐기시고 누리십시오. 사람이 인생 살면서 아플 수도 있습니다. 그 아픔을 치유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 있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께 기대면 돼요. 하나님이 하시겠지. 그 아픔에 사로잡혀서 평생 우울하고 슬프게 살라는 게 아니잖아요. 아파도 기쁠 수 있고 웃을 수 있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살라는 거예요. 아직 기뻐하지 말고 더 일해라, 이런 하나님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해결하시는 하나님이시요, 기쁨을 누리고 있는 그 자녀를 보면서 또 뭘 해줄까를 고민하시는 하나님이시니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쁨으로 누리고 즐기는 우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의 해결을 느낀다면 그 이후에 즉시 하나님을 경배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해결과 화합, 은혜, 이 모든 것을 경험한다면 우리는 그 하나님을 향하여 경배하고 예배할 수 있는 것, 이것은 너무나 당연한 삶이지요. 야곱은 형 에서와의 문제를 해결받았습니다. 그리고 고향 땅으로 돌아가게 됐어요. 숙곳에 정착해서 가축을 풀어놓기 시작했고, 그러면서 또 다른 더 좋은 땅을 사서 여러 가지로 이제 풍족하게 누리게 돼요. 그때 야곱은 좋은 땅을 돈 주고 사서 제단을 쌓고 그 하나님께, 이 모든 것을 인도하신 하나님께 제사를 올려드립니다. 본문 이십 절의 말씀을 같이 보죠. 함께 읽겠습니다. 거기에 제단을 쌓고 제단을 쌓고 제사를 올려드린 다음에 그 땅의 이름, 그 제단의 이름을 뭐라고 불렀냐? 엘 엘로헤 이스라엘. 엘 엘로헤 이스라엘을 번역하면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 지금 야곱이 이름을 받았죠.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이 고백을 바꾸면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라고 바꾸면 돼요. 이게 오늘의 설교 제목입니다.
어, 야곱은 해결을 받은 이후에 하나님을 찾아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어서 너무 좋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어서 내가 예배를 드리는 것이 당연하다는 거예요. 이 고백의 마음을 담아서 엘 엘로헤 이스라엘, 엘 엘로헤 은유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나의 하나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러니까 우리들도 이 모습을 보면서 배워야 하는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해결을 보고 하나님의 은혜를 보게 된다면 우리도 하나님 나의 하나님 외치며 예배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예배는 은혜 받은 자의 당연한 행위이지 않습니까? 은혜 받은 자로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당연한 행위가 예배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이 당연하죠. 나를 인도하는 하나님을 향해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렇게 고백하며 예배하는 오늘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입술로 이 고백을 올려드릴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은혜입니까? 아버지의 하나님이 아니에요. 지금 야곱이 나의 하나님이라고 외치는 거예요. 나의 할아버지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의 하나님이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나의 하나님이라고 얘기한다. 이 고백이 우리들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도 하나님이 인도하고 계십니다. 나의 하나님이 나를 지금 여기에 인도하셔서 예배할 수 있게 하셨어요. 나의 하나님이 예배 후에 발걸음을 옮겨 세상으로 나아갈 때에도 은혜와 해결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나의 하나님을 향해 예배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별거 없습니다. 구원받은 자가 당연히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구원받은 자가 당연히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거창한 것이 아니라 마음을 다해 드리면 됩니다. 하나님을 향해 경배의 마음으로 무엇이든지 드리는 예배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미리 해결입니다. 벌써 해결하심에 감사하는 삶을 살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해결을 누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기대하며 걱정이 아닌 누림으로 기쁨으로 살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해결에 경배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라 고백하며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로 나아가는 삶을 살기 바랍니다. 이렇게 그리스도인으로서 미리 해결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쁨으로 누리고 경배로 예배하는 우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위에 우리를 불러 모아 주시고 주께 예배하고 찬양하도록 인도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니 모두 하나님의 은혜임을 봅니다. 하나님이 미리 해결하셨고 하나님이 이미 역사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쁨으로 누리며 나아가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결단하고 찬양하며 기도할 때에 우리의 예배의 주인이 되어 주시고 우리의 모든 마음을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